56도였구나. 가난이 대문으로 들어오면 사랑이 창문으로 조용히 나간다. 매운 짜장 하나랑 그 다음에 탕수육 작은 거랑요. 이과두주 하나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요즘에 제가 이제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가지고 한번 밖으로 나와봤습니다. 아직 말주변이 좀 서툴러서. 일단은 단무지에다가 너무 떨려가지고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짠! 간다 간다 뽕 간다. 그때 몇 도였지? 56도였구나. 이거 빨리 나온다. 이거 매운 그거예요?
매운 짜장 진짜 맛있네. 우와. 짜장면은 5젓가락 안에 순삭이지.
아, 근데 매운 짜장이 맛있네.
양념 살포시 묻혀서. 여러분, 저 며칠 굶은 거 아닙니다. 원래 저렇게 처묵처묵합니다. 매콤 짜장 정말 기가 막힌다. 기가 막혀.
원액으로 한 잔 마셔야 되겠다. 짠.
와따마, 목에 탁 걸리네. 비싼 술은 목구멍에 지름칠한 것 마냥 부드럽게 넘어가던데. 빈속에 독주 한 잔 마시면 식도부터 그냥 쭉 타고 내려가는 그 느낌적인 느낌.
콧물이 나, 콧물이. 근데 짜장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집에서 시켜 먹지 이렇게 와서 먹는 경우가 거의 드물지 않나요?
전 와서 먹은 적이 별로 없어서요. 오늘은 진짜 맘먹고 영상 찍으려고 왔거든요.
와, 근데 취하는데? 아니요, 밥이요.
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.
매운 짜장이 그냥 짜장면에다가 청양고추를 이렇게 올린 것 같아요. 아까 짜장면이 얼마였지? 7,000원이었나?
몰라. 그래도 맛있어서 순삭했다.
감사합니다. 네.
그래, 그래, 이거지. 아.
일타 쌍피네.
근데 내 인생은 왜 일타 쌍코피냐고. 아, 나 진짜. 뭔 일 생기면 쓰리펀치까지 그냥 다다다다다다.
아,
으아, 살려줘. 그나저나 어제 먹은 술이 깼냐 안 깼냐, 깼냐 안 깼냐. 다시 취하는 이 먹 같은 기분. 너무 좋다. 모르겠다. 일단 오늘은 쭉쭉 마셔보자.
짠. 몇 잔 마셨다고 벌써 손에 힘이 풀려버리네.
늙었네, 늙었어. 에휴. 여러분, 제가요 MBTI가 ISFP거든요. 제가 요즘에 나름 고민이 깊었었어요. 제가 원래 개단순해서 고민 같은 거 잘 안 하거든요.
ISFP가 게으름과 완벽주의 성향을 동시에 가지고 있대요. 그래서인지 제가 유튜브 찍는 거는 정말 좋아서 찍는데 찍어도 스스로 완벽하지 않아서 괴롭고 또 안 완벽해지고 싶어도 만족스럽지 않으면 뭐 잘 되지도 않고.
짠!
흐름 끊겼죠? 하던 얘기 이어갈게요. 요즘 제가 슬럼프가 왔나 봐요. 그렇다고 제가 뭐 특별히 남보다 뛰어나려고 하거나 뭔가 엄청 성공하고 싶어 하거나 뭐 그런 욕심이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. ISFP 성격이 어떠냐면요. 대체로 누가 시키는 걸 진짜 진짜 싫어해요. 그리고 또 희한하게 시키면 잘 못해요. 내가 하고 싶어서 해야 해요. 특히나 그렇더라고요. 뭔가 저한테 더 닥달하면 실수 개 많아지고 막 시야가 확 좁아지면서 막 손이 달달달달달 떨리고 바로 뇌회로가 멈춰서 막 백지 상태가 돼요. 근데 또 희한한 게 관심 끄고 가만 냅두면 혼자서 또 신나서 잘해요.
참 희한한 성격인 것 같아. 주변에 ISFP들이 좀 있으신가요? 어떠세요?
막 시끌벅적하면 저도 이렇게 막 말을 많이 할 텐데 여기 너무 조용해서 저밖에 없는 거예요. 말을 잘 못하겠어.
말 안에서 지금 더빙 뜨고 있잖아.
술이 벌칙인 거죠. 근데 그런 말 아세요? 너무 맞는 것 같아가지고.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속담은 아니고 가난이 대문으로 들어오면 사랑이 창문으로 조용히 나간다. 이제 이런 말인데 곰곰이 생각을 해봤죠. 오. 가난하면, 그러니까 힘들면, 그러니까 부부도 그러잖아요. 힘들면 아무래도 다툼이 많아지고. 저도 그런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돈 많아 본 적은 없지만 돈 많은 사람들은 잘 안 싸우는 것 같아요. 돈이 많으면 엄청 행복하겠죠?
짠.
밥 먹는 건 빨리 감을게요. 제가 저 짬뽕밥까지 깨끗이 먹어버렸네요. 그래도 나름 다이어터라서 뒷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차마 국물은 참았습니다. 탕수육은 제 스타일 아니라서 패스. 하지만 술은 안 패스. 여러분, 듣기 거북하셨다면 너무너무 죄송합니다.
짠.
제가 하이텐션이라 그래요.
아, 술은 남기면 안 되니까. 짠. 이게 저의 병잔순의 1편입니다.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만 기대하고 봐주세요. 진짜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. 감사합니다.